건강하던 사십 대 가장 새벽에 잠자던 중 돌연사. 출근 준비하던 오십 대 직장인 갑자기 쓰러져 끝내 의식 회복 못해. 혹시 이런 뉴스 접해보신 적 있으십니까? 이런 사건이 너무나 흔합니다. 더 무서운 건 그분들이 전날까지 멀쩡했다는 사실입니다. 웃고 이야기 나누던 사람이 하루아침에 심장이 멎고 다시는 일어나지 못하는 것. 이것이 바로 심장마비와 돌연사의 공포입니다. 오늘 저는 세 가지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심장마비와 돌연사가 왜 일어나는지, 왜 특히 새벽 시간대에 자주 발생하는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예방할 수 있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심장마비와 돌연사의 차이. 먼저 용어부터 분명히 할 필요가 있습니다. 심장마비, 심근경색이란 심장을 먹여 살리는 혈관인 관상동맥이 막히면서 심장 근육이 괴사하는 현상입니다. 혈액 공급이 차단되니 심장이 제대로 뛰지 못하게 됩니다. 반면 돌연사는 말 그대로 갑자기 심장이 멎어버려 사망하는 현상입니다. 원인은 다양합니다. 심근경색 같은 혈관 문제일 수도 있고 심장의 전기 신호 이상으로 발생하는 부정맥일 수도 있습니다. 즉, 심장마비는 원인이고 돌연사는 결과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심장마비와 돌연사의 주요 원인. 그렇다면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첫 번째는 관상동맥 질환입니다. 가장 흔한 원인입니다. 혈관 속에 콜레스테롤과 지방이 쌓여 죽상경화반, 즉 플라크가 형성됩니다. 이게 터지면 혈전, 피떡이 생겨 혈관을 막고 심장이 즉시 멈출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부정맥입니다. 심장은 일정한 리듬으로 뛰어야 합니다. 그런데 전기 신호가 꼬이면 심실세동이나 심실빈맥 같은 치명적 부정맥이 발생합니다. 이 경우 몇 분 안에 제세동기를 쓰지 않으면 생존이 거의 불가능합니다. 세 번째는 심근비대와 심근질환입니다. 고혈압이나 유전적 요인으로 심장이 두꺼워지고 딱딱해지면 정상적인 수축과 이완이 어렵습니다. 그 결과 돌연사의 위험이 커집니다. 그 외에 과음, 과식, 갑작스러운 스트레스, 심한 운동, 약물 부작용 등이 촉매가 될 수도 있습니다. 왜 새벽에 많이 발생하는가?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있습니다. 왜 하필 새벽에 심장마비와 돌연사가 자주 발생하는 걸까? 의학적으로 이미 답이 나와 있습니다. 교감신경의 변화. 새벽 네 시에서 여섯 시, 아침에 눈을 뜨기 전후로 교감신경이 급격히 활성화됩니다. 혈압과 심박수가 오르며 심장에 부담을 줍니다. 혈액의 점도 변화. 새벽에는 체내 수분이 부족합니다. 혈액이 끈적해져 혈전이 잘 생기는 시간이 바로 새벽입니다. 밤새 물을 안 마시고 자면 아침에 혈액이 탁해져 위험이 커집니다.
호르몬 변화. 새벽에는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급격히 분비됩니다. 이 호르몬이 혈압을 높이고 심장 박동을 불규칙하게 만듭니다. 기온 변화. 겨울철 새벽은 하루 중 기온이 가장 낮습니다. 찬 공기를 들이마시면 혈관이 수축하고 혈압이 치솟아 심장에 부담을 줍니다. 결론적으로 새벽은 심장에 가장 위험한 시간대입니다. 전조 증상. 많은 분들이 아무 증상 없이 쓰러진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전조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슴이 조이고 어깨와 팔, 턱으로 번지는 통증. 가만히 있어도 숨이 차는 호흡곤란. 갑작스러운 피로감과 무기력. 어지럼증, 순간적인 실신. 식은땀과 설명할 수 없는 불안감. 문제는 이런 신호를 단순히 피로나 소화불량으로 착각하고 지나친다는 겁니다. 예방 방법. 심장은 한번 멎으면 되돌리기 어렵습니다. 예방이 전부입니다. 혈관 건강관리. 기름진 음식 줄이고 금연절주가 기본입니다. 수분 관리. 잠들기 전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 한 컵. 혈액 점도를 낮추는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습관입니다. 규칙적 운동. 걷기, 자전거, 수영 같은 유산소 운동은 도움이 됩니다. 단, 겨울철 새벽 공복 운동은 피하셔야 합니다. 정기검진. 사십 세 이상은 심전도, 심장 초음파, 혈액 검사 등 필수. 가족력이 있다면 더 철저히 관리해야 합니다. 응급대처법 익히기. 씨피알, 에이이디 사용법은 반드시 알아두셔야 합니다. 주변 사람이 쓰러졌을 때 사 분 안에 대처해야 살릴 수 있습니다. 심장은 하루도 쉬지 않고 뛰는 우리의 엔진입니다. 하지만 이 엔진은 생각보다 연약하고 작은 무관심에도 멈출 수 있습니다. 심장마비와 돌연사는 결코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특히 새벽 시간대 우리가 무심히 넘기는 작은 습관이 목숨을 좌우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물 한 잔, 정기검진, 생활습관 관리. 이것이 우리의 생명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